어, 너 뭐 하는 중이야?
나 지금 에이아이랑 상담 중이야.
그래? 그게 도움이 돼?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럼 에이아이가 우리와 친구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그래야 알아보자.
그래, 알아보자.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가 우리와 친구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발표할 시그마 쓰리 팀입니다. 저희 팀은 우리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사용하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우리는 에이아이를 어떤 친구로 생각해야 할지 알아보고자 지역 내 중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오프라인 설문지를 배부했는데요. 여학생 구십칠 명, 남학생 이백오십이 명이 설문조사에 참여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지역 학생들이 바라본 에이아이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역 내 중고등학생들의 에이아이의 사용률은 네 학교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인 것으로 보아 전반적으로 에이아이를 한 번쯤 접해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때 남중에서는 마땅한 에이아이를 찾지 못하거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여 사용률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은 에이아이를 그만큼 신뢰하고 사용하는 데 만족하고 있었을까요? 각각을 십 점 만점으로 조사한 결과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도 평균은 육 점 오 점, 만족도 평균은 칠 점 삼 점이 나왔습니다. 학생들이 에이아이에 대해 경계하면서도 사용 결과에 대해 만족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두 변수를 산점도로 나타내었을 때 양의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하였는데요. 지역 학생들은 대체로 에이아이를 신뢰함에 따라 만족하는 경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역 내 중고등학생의 에이아이 사용 시간을 조사해보니 각 학교별 특성이 있었습니다. 사용률이 가장 낮았던 남중은 평균 이용 시간이 십육 점 구 분으로 가장 낮고 최빈값 역시 영 분으로 일부 사용자만이 소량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중은 평균 사용 시간이 칠십일 점 팔 분으로 개인차가 있었지만 절반 이상이 삼십 분 이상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두 고등학교는 모두 백, 평균 백 분 이상 사용하였는데 남고는 편차가 있고 여고는 분포가 고르게 나타나고 있음을 보아 남고생보다는 여고생이 적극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역 학생들은 에이아이를 어떤 목적으로 사-, 사용했을까요? 중학생은 궁금증 해결, 고등학생은 정보 탐색이 가장 큰 목적이었습니다. 이는 중학생은 문제풀이나 간단한 질문을 빠르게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고 고등학생은 수행평가나 교과활동 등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하여 나타난 결과로 보입니다. 저희가 조사를 하기 전에 에이아이를 상담에 많이 이용할 것이라고 예상하였는데요. 오 퍼센트 이하로 아직은 소수가 상담에 이용하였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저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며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꼈었는데요. 다른 학생들은 칠십사 점 사 퍼센트가 에이아이를 사용하며 편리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무서움, 어려움과 같이 부정적인 감정은 약 팔 퍼센트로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앞서 나온 결과를 고려해보면 아직 우리 지역 학생들은 에이아이를 도구로 인식하며 편리함을 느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에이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할 분야와 에이아이가 대체 못할 인간의 능력은 무엇일지 각각 조사해 보았는데요. 먼저 학생들은 반복적인 작업이 에이아이로 대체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상담, 인명구호가 있었는데요. 학, 학생들은 에이아이가 특정 매뉴얼대로 수행 가능한 일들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학생들은 공감성을 인간의 고유 능력으로 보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창의성, 융통성이 있었는데요. 이는 보다 고차원의 사고력과 창조 능력은 여전히 인간만이 가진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금보다 더 에이아이가 상용화되는 것에 대한 의견을 물었을 땐 남학생이 팔십삼 퍼센트, 여학생이 육십구 퍼센트로 대체로 찬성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편하다, 효율적이다가 있었고 반대로는 믿을 수 없다, 의전 의료 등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앞서 일 차 설문조사에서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단순 도구로 인식하고 공감성, 창의성은 아직 인간을 따라할 수 없다고 느끼는 것을 보고 튜링 테스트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사람 간의 대화를 찾는 총 네 개의 문항을 실시하였을 때 정답률은 삼십일 퍼센트로 매우 낮았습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을 찾는 열 개의 테스트에서는 정답률이 오십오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정답률이 낮은 것에서 우리가 체감하는 것보다 더 에이아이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를 통해 우리 지역 학생들이 보편적으로 에이아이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을 갖고 높은 편의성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과 이해하는 것은 온전히 사용자에게 달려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목적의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에이아이와 협력하게 된다면 그 시너지는 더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통계 결과를 통해 우리 청소년들이 에이아이에 대해 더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각자에게 알맞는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